세계 속의 대한민국, 우리나라의 아름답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합니다. 휴먼톡톡입니다. 세계 여행을 하다 보면 한국인을 만나는 일이 이젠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세계 주요 도시 어디에나 그곳에 정착해서 살고 있는 한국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프랑스에서 인종차별을 당해 위협에 처한 베트남계 프랑스 여성을 한국인이 구해주었다는 소식이 커뮤니티에 소개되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여성이 인종차별을 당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고 한국인이 그를 구해주고 나서 그 여성에게 어떠한 변화가 생겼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 여성의 사연 시작합니다.
저는 프랑스에 살고 있는 아시아계 여성입니다. 제 아버지는 프랑스 사람이고 어머니는 베트남 사람입니다. 저는 혼혈인이지만 아시아 문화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나 자부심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 사람의 한국인을 만나면서 동양 문화, 특별히 케이팝과 같은 한국의 문화에 대해서 깊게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 인종이 내 인생에서 그렇게 결정적인 요소가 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가 닥쳤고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어느 날 저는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공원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무리의 십 대 남자들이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저의 피부색 때문에 저를 중국인으로 오해한 모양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이러스 발병에 대해서 저를 비난하고 인종차별적 발언을 쉬지 않고 계속하였습니다. 저는 제가 중국인이 아니고 프랑스인이며 베트남 사람이라고 설명했지만 그들은 듣지 않고 계속 저를 조롱하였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저를 방어하고 그들의 말을 부정했습니다. 그러자 그 십 대들은 화가 났는지 갑자기 저에게 폭력을 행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공원 바닥에 쓰러져서 구타를 당하고 있을 때 허벅지 쪽에 차가운 무언가가 살을 찢고 파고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칼이었습니다. 그 순간 다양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내가 다른 피부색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분노의 대상이 되는 일인 것인가 해서 시작해서 죽음의 공포까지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눈을 감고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갑자기 주변이 소란스러워진 것을 느꼈습니다. 용기 내어 눈을 떴을 때 한 동양인 남성이 큰 소리로 그들에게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덩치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지만 전혀 겁을 먹어 보이지 않았습니다. 십 대 남자들이 동양인 남성에게 달려들었지만 그는 위협적인 발차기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상대하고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들은 공원 밖으로 도망갔습니다. 그 동양인 남성은 제 허벅지에서 피가 나는 것을 보자마자 능숙하게 지혈을 하고는 저를 병원까지 자신의 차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동양인 남자는 자신을 정훈이라고 소개하며 한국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온 몸이 너무 아프고 두려움의 감정에 사로잡혀 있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정훈은 병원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해서 안심하라고 말해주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치료를 받고 어느 정도 정신을 차렸을 때 그제서야 저는 정훈에게 고맙다는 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다리가 불편한 저를 집까지 태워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정훈의 호의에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차에서 저는 정훈과 깊은 이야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한국인 남자에게 어떻게 세 명과 싸울 생각을 했으며 어떻게 그 사람들을 제압할 수 있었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정훈은 쑥스러워하면서 어릴 적부터 태권도를 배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신도 어릴 적에는 체구가 작아서 자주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태권도를 배우기 시작하면서 유약했던 몸과 마음이 단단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폭력을 당하고 있을 때 겁을 먹을 겨를도 없이 몸이 먼저 튀어나갔다고 말했습니다. 자신도 세 명을 쫓아낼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 한국인 남성의 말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안위는 계산하지 않고 사람을 도울 수 있는 힘이 있는 이 사람이 부러웠습니다. 제 집에 도착한 후 저는 정훈과 인사를 나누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몸이 회복될 때까지 집에서 쉬는 동안 제가 경험했던 것이 기적과 같은 일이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누군가 폭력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본다면 그들을 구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저도 당당한 여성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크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 남성이 배웠다는 태권도가 생각이 났습니다. 단지 격투기일 뿐일 태권도가 어떻게 사람의 내면을 당당하게 만들 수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제가 경험한 서양 남자들은 만약 그들이 덩치가 좋고 싸움을 잘한다면 거들먹거리기만 했지 마음이 정돈된 모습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정훈은 단지 무력에 취한 남자의 모습이 아니라 무언가 단단하고 평안하고 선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태권도는 무엇을 가르치기에 사람이 그렇게 될 수 있을지 궁금했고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태권도장에 등록을 했고 수련한 지 삼 개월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육체적으로 힘들었지만 제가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향상되고 있는 것을 느낍니다. 배워보니 태권도는 단지 격투기가 아니었습니다. 태권도는 몸과 정신을 집중해서 인격완성을 추구하는 무술이었습니다.
태권도의 정당 방위적 상황을 제외하고는 선제 공격을 하지 않는다는 가르침이 참 아름답다고 느꼈습니다. 태권도에는 한국의 다양한 문화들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수련을 도와주는 관장님은 언제나 도덕과 예의를 강조하십니다. 사람을 사람답게 대하는 것, 상대방에 대한 존경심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들 모두가 자기 자신을 부풀리기 바쁘고 스스로를 증명해야만 하는 서구 사회 문화와는 아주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예의라는 것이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수련을 하면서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성숙해져 가고 있는 것을 느낍니다. 어쩌면 폭력을 당해 상처로 남았을 경험을 성숙으로 바꿔준 한국인과 한국인들의 포용적 문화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는 태권도뿐만 아니라 케이팝, 한복 등 한국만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에 매료되었습니다. 특히 요즘 관심을 가지고 있는 비티에스는 세상 사람들의 아픔을 치유하고 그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메시지를 담아 노래를 부르고 있다고 합니다. 저 또한 태권도와 비티에스를 통해 제 경험을 치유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제가 한국으로부터 받은 이 도움을 나눠주며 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상처로 남을 수 있는 경험이 성숙으로 이어졌다니 참 다행입니다. 한국인으로서 이 사연을 읽으면서 비교적 감정 표현을 많이 하지 않는 한국의 문화가 우리에게는 단점일 수 있지만 자신의 감정을 자세히 표현하지 않는 것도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예를 담은 행동이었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이 사연에는 여러 가지 댓글이 달렸는데요. 해외 반응도 살펴보겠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같은 프랑스인으로서 당신이 겪은 폭력에 대해서 사과합니다. 저는 아프리카계 프랑스인입니다. 혹시 십 대 아이들 중에 흑인이 있었습니까? 한국인들은 처음에는 무심해 보이지만 그들의 마음은 보이는 것보다 훨씬 따뜻합니다. 나는 그래서 한국인 친구들을 좋아합니다. 우리 아이도 태권도를 배우고 있습니다. 태권도를 배우고 나서는 옳은 말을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태권도 관장님이 운동보다 교훈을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도장에서 블랙벨트는 인성과 실력의 상징이다. 태권도의 블랙벨트는 그가 좋은 사람이라는 증거다.
한국인 중에 어릴 적 태권도를 접해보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친근했기 때문에 더 자세히 알지 못했던 태권도와 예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휴먼톡톡이었습니다.